8월 5일 목요일 오늘의 말씀 여호수아 8장 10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.
여호수아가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백성을 점호하고 이스라엘 장로들과 더불어 백성에 앞서 아이로 올라가매 그와 함께 한 군사가 다 올라가서 그 성읍 앞에 가까이 이르러 아이 북쪽에 진치니 그와 아이 사이에는 한 골짜기가 있더라. 그가 약 5,000명을 택하여 성읍 서쪽 베델과 아이 사이에 매복시키니 이와 같이 성읍 북쪽에는 온 군대가 있고 성읍 서쪽에는 복병이 있었더라. 여호수아가 그 밤에 골짜기 가운데로 들어가니 아이 왕이 이를 보고 그 성읍 백성과 함께 일찍이 일어나 급히 나가 아라바 앞에 이르러 정한 때에 이스라엘과 싸우려 하나 성읍 뒤에 복병이 있는 줄은 알지 못하였더라. 여호수아와 온 이스라엘이 그들 앞에서 거짓으로 패한 척하여 광야 길로 도망하매 그 성읍에 있는 모든 백성이 그들을 추격하려고 모여 여호수아를 추격하며 유인함을 받아 아이 성읍을 멀리 떠나니 아이와 베델에 이스라엘을 따라가지 아니한 자가 하나도 없으며 성문을 열어놓고 이스라엘을 추격하였더라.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
네 손에 잡은 단창을 들어 아이를 가리키라. 내가 이 성읍을 네 손에 넘겨주리라.
여호수아가 그의 손에 잡은 단창을 들어 그 성읍을 가리키니 그의 손을 드는 순간에 복병이 그들의 자리에서 급히 일어나 성읍으로 달려 들어가서 점령하고 곧 성읍에 불을 놓았더라. 아이 사람이 뒤를 돌아본즉 그 성읍의 연기가 하늘에 닿은 것이 보이니 이 길로도 저 길로도 도망할 수 없이 되었고 광야로 도망하던 이스라엘 백성은 그 추격하던 자에게로 돌아섰더라.
오늘은 QT 다이어리에 나와 있는 질문들을 따라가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질문, 여호수아와 함께한 부대는 어디에 진을 칩니까? 11절에 그와 함께한 군사가 다 올라가서 그 성읍 앞에 가까이 이르러 아이 북쪽에 진치니 그와 아이 사이에는 한 골짜기가 있더라. 여호수아는 다시 군대를 정비하여서 아이성의 북쪽에 진을 칩니다. 아이성과 여호수아의 진 사이에는 골짜기 하나가 자리 잡고 있었지요. 두 번째 질문, 매복한 부대는 어디에 진을 칩니까? 12절에 그가 약 5,000명을 택하여 성읍 서쪽 베델과 아이 사이에 매복시키니. 그리고 나서는 이 5,000명 정도를 아이성 서쪽에, 좀 다른 방향이죠, 매복을 시킵니다. 세 번째 질문, 매복 작전은 타이밍이 매우 중요합니다. 최적의 순간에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어떤 명령을 내리십니까? 18절 말씀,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네 손에 잡은 단창을 들어 아이를 가리키라. 내가 이 성읍을 네 손에 넘겨주리라. 여호수아가 그의 손에 잡은 단창을 들어 그 성읍을 가리키니.
매복한 군사들이 너무 일찍 공격에 가담해도 작전은 실패하게 됩니다. 그렇다고 또 너무 늦게까지 기다렸다가 가담해도 안 됩니다. 쫓기는 부대들이 전멸한 후에서야 뒤늦게 공격해봐야 아무런 소용없지요. 적군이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게 만드는 절묘한 타이밍이라는 것이 있습니다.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시는 거지요. 네 손에 잡은 단창을 들어 아이를 가리키라. 마지막 질문. 하나님께서 세우신 전략과 이에 순종하는 여호수아, 또 이 모든 지시에 따라 손과 발이 착착 맞는 이스라엘 백성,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시는 전쟁의 모습입니다. 오늘을 살아가는 나의 모습은 어떠한지 되돌아봅시다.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겨드립니다. 이제 다 내려놓습니다 하고 우리가 기도할 때가 있지요. 그러나 하나님께 맡겨드렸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어련히 다 알아서 하실 테니 우리는 그저 가만히 있어야만 한다는 것이 아닙니다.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하여서 일하십니다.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또 그 음성에 순종하는 것을 통하여서 우리의 몸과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행동으로 순종하는 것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. 이것이 하나님의 자녀들이 살아가는 삶의 방식입니다. 오늘 하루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십시오. 그리고 그 음성에 순종하십시오. 그리하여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게 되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